강원 블루베리 국수 4종 세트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푸드 강원 블루베리 국수 4종 세트 700g x 4개 판매합니다. 자연 그대로를 담아 쫄깃하고 맛이 구수한 국수. 바른마음 농부 국수. 감자 국수. 칡국수. 도토리 국수. 메밀 국수. 강원 블루베리 국수 4종 세트 메밀칡 도토리 감자 700g x 4개 담백한 맛의 웰빙 먹거리. 마음바른 농부 감자 국수 700g. 감자 국수 원산 표기 및 안내사항. 마음바른 농부 칡 국수 700g. 깊은 산속 칡 국수 원산 표기 및 안내사항. 마음바른 농부 도토리 국수 700g. 도토리 국수 원산 표기 및 안내사항. 마음바른 농부 메밀 국수 700g. 메밀 국수 원산 표기 및 안내사항.
판매가격 4종 세트 29,000원 무료 배송. 강원 블루베리 국수 4종 세트 700g x 4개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